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를 잡아다드리는 뉴스헌터의 김예슬입니다. 가수 김건모씨로부터 성폭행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한 후 무고 혐의로 고소당한 여성 A씨 사건이 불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경찰이 A씨가 김 씨에 대해 무고한 증거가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성폭행 사건은 피해자와 가해자 둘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사건의 진상은 두 사람이 가장 잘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두 사람의 진술이 상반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사건도 그렇죠. 그래서 이 수사의 초점은 누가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로 모아지게 돼 있습니다. 김건모씨가 진실을 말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 피해 여성이 진실을 말하고 있을까요? 그 실체는 아직 파악 중에 있는데요. 그런데 경찰은 피해자가 진실을 말하고 있고 이 김 씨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 김 씨에게 성폭행 혐의를 적용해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반면 김 씨가 피해 여성을 무고로 고소한 것과 관련해서는 혐의 없음 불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건데요. 그러면 이 검찰은 경찰의 불기소 의견을 뒤집을까요? 현재 검찰에서 수사를 진행 중에 있으나 그 결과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최근 대법원은 피해자임을 주장하는 여성이 성폭행을 입었다고 신고한 사실에 대해서 이 증거 불충분 등으로 불기소 처분을 하거나 무죄 판결을 선고받은 경우 성폭행 등의 피해를 입었다는 신고 사실에 관해 불기소 처분 내지 무죄 판결이 내려졌다고 해서 그 자체를 무고했다는 적극적인 근거로 삼아 신고 내용을 허위라고 단정해서는 안 된다라고 판시했습니다. 즉, 성폭행 혐의가 인정되지 않더라도 신고한 피해 여성에 대해 무고가 성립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죠. 이러한 대법원 판례를 참조하면은 경찰의 불기소 의견이 뒤집혀서 검찰이 기소할 가능성은 그리 높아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피해 여성의 사고 내용이 객관적인 진실과 명백하게 반하는 허위 사실이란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없다면 검찰은 경찰의 의견대로 이 피해 여성에 대한 무고죄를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 변호사는 검찰의 수사를 지켜봐야 하겠지만 지금까지 경찰의 의견으로만 보면은 김건모 씨에게 불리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헌터의 김예슬이었습니다.